아멘. 에스더 5장 말씀입니다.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다인 전체를 죽이려고 할 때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때를 위해서 네가 왕후가 되었다. 그리고 에스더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금식한 후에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제3일해 에스더가 왕후의 예복을 입고 왕궁 안뜰 곧 어전 맞은편에 서니 왕이 어전에서 전문을 대하여 왕좌에 앉았다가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죽는데 금규를 내밀어서 가까이 가서 그것을 만집니다. 왜 내미냐? 사랑스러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 환난, 그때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하나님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하나님께서도 사랑스러워서 하나님의 금규를 그들에게 내밀지 않았을까? 우리 그냥 생각해 봅니다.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오늘 내가 왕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사오니 왕이 좋게 여기시거든 하만과 함께 오소서 하니, 우리가 금식하면서 기도했다 라고 할 때 그냥 물도 마시지 않고 이걸 보통 뭐라고 얘기하죠? 단식이라고 얘기하죠. 아무것도 안 먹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할 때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느헤미야가 금식하고 기도하고 왕에게 술 맡은 관원장으로 왕에게 나아갔을 때 왕이 너 왜 수심이 있냐 라고 할 때 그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묵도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면서 나를 좀 보내달라 그렇게 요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죽으면 죽으리라 금식 기도를 하는데 그냥 굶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 어떻게 이 일을 우리가 대처해야 합니까? 이런 것을 물었다고 여겨져요. 당연히 묻겠죠. 왜 그러느냐? 사랑스러워서 금규를 내밀고 그걸 잡았는데 내가 뭘 해줄까? 그랬더니 소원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뭘 하죠 지금? 잔치를 베풀잖아요. 그러면 잔치를 베푸는데 준비를 해놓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아니면 이야기하고 가서 준비를 했을까요? 준비를 해놓고 왔겠죠. 그러면 왜 준비를 했을까요? 이제 하나님이 아니 저기 왕이 금기를 내밀 것을 믿고 그렇게 했다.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가 있어요. 그 뭐예요? 하만을 그 자리에 오게 해달라. 그러면 이것은 3일 동안 금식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안 거죠. 그런 것들을 계획했고 그것을 안 거예요. 알고 계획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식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는다라고 할 때 이러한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일어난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깨달음이 있고 그것을 또 이 에스더는 실제로 실천해서 잔치를 베풀 생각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하만을 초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일어난 일을 볼까요? 왕이 이르되 에스더가 말한 대로 하도록 하만을 급히 부르라 하고 이에 왕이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가니라. 잔치에 술을 마실 때 왕이 에스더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뇨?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소청 나의 요구가 이러하니이다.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고 왕이 내 소청을 허락하시며 내 요구를 시행하시기를 좋게 여기시면 내가 왕과 하만을 위하여 베푸는 잔치에 또 오소서. 내일은 왕의 말씀대로 하리이다 하니라. 왜 그 다음날 금규를 내밀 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잔치를 베풀었고 하만을 초대하고 그 다음에 요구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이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왜 또 미루었을까요? 에스더가 왕에게 요구하는 일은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스러워 보였는데 일시적인 감정으로 에스더에게 그런 것을 보인 것이 아니라 진짜 그가 그를 사랑해서 사랑스러워 보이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랑을 해서 그의 요구, 그렇게 해야 그가 요구한 것을 어떻게 해요? 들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한번 봤을 때 예쁘다 이게 아니라 그를 정말로 사랑해야 에스더가 요구한 것을 왕이 어떻게 해요? 허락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왜? 하만을 모든 사람 위에서 어떻게 해요? 높여놨는데 그를 귀하다고 여겼는데 일시적인 감정으로 그를 없앤다? 이것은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어떤 일을 할 때 순간적으로 감정이 일어나서 그 일을 할 수도 있는데 그 일을 한 번 더 생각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 그 일에 드릴 수 있을 만큼 그것을 사랑하는 가운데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것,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그러니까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의 개개를 다 물리치려면 순간적으로 에스더를 보고 사랑스러운 것이 아니고 진짜 그를 사랑하는 마음이 그에게서 생겨날 때, 그때 이 이야기를 해도 어떻게 해요? 그 마음이 변치 않는 거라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그날 하만이 마음이 기뻐 즐거이 나오더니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 일어나지도 아니하고 몸을 움직이지도 아니하는 것을 보고 매우 노하나 참고 집에 돌아와서 사람을 보내어 그의 친구와 그의 아내 세레스를 청하여 자기의 큰 영광과 자녀가 많은 것과 왕이 자기를 들어 왕의 모든 지방관이나 신하들보다 높인 것을 다 말하고, 또 하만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가 그 베푼 잔치에 왕과 함께 오기를 허락받은 자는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왕과 함께 청함을 받았느니라. 하만이 자랑하는 모든 것들은 다 무엇이에요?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 세상으로부터 자랑할 만한 것, 그런 것만을 지금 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은 것을 보는 동안에는 이 모든 일이 만족하지 아니하도다 하니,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자, 나중에 그 하만과 하만에게 속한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죽지요. 죽는데 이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들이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 억울한 것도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일에 동참하고 그 일에 함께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유다인들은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에스더가 한 일을 보면 이것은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어떻게 해요? 교통하고 하나님의 응답으로 가는 그런 어떤 것들을 느끼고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가지가 분명해요. 하나는 뭐예요? 잔치를 준비한 것과 그 다음에 뭐예요? 하만을 청하는 것. 아니, 그리고 또 하나 있네요. 그 다음 두 번째 잔치 자리에 가서야 그 이야기를 한 것. 이것은 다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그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계획하고 그것을 실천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3일 동안 금식 기도하면서 이들은 뭐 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느냐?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응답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말만 했나요? 아니면 정말 나갔나요? 나갔어요. 금식 기도하며 이렇게 나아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 일에 대해서 응답하시고 이제 역전을 시키시는 일이 이제 막 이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렇게 기도할 때 금식하며 기도한다는 얘기는 내 생명을 바쳐서 기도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하고 깊은 교제와 교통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교제와 교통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것들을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깊은 교제 속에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하고 앞으로 나아가겠다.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했다면 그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실천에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유다인을 죽이려고 했던 것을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렇게 품으시고 원수들을 대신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의 금식이 굶는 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하고의 깊은 교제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어떻게 해요? 실천에 옮기는 그러한 금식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하시는 위대한 일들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식 기도할 때 단순히 먹지 않는 것이 아니라 금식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에게 나아갔고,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가운데 잔치를 베풀고 이틀이나 베풀고 하만을 초대하는 모든 일들에 대한 것들이 기도하면서 생각하고 실천한 것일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금식 기도뿐만 아니라 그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내가 해야 될 것은 내가 결단하고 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또 아는 기도의 승리자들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를 만나 주시고 교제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무너뜨리려.